Let's go.
너 왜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이렇게 순순히 잡히는 범인 본 적 있어? 응? 그래! 어떻게 해서든 도망다니잖아. 우리도 마찬가지야. 응? 돈을 지 손으로 갖다 바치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들들 볶아야 돼. 응? 볶아서 마지막 10원짜리 한 장이라도 받아내야 된다고. 알았지? 응? 알았지? 무섭긴 뭐가 무서워. 네가 더 무서워. 야, 너 봐봐. 물러터진 경찰이 너 범인 잡는 거 봤어? 그래, 독한 경찰이 범인을 잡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도 독해져야 돼. 응? 마지막까지 돈 갚으세요. 돈 갚으세요. 돈 갚으세요. 돈 갚으세요. 돈 갚아, 이 새끼야! 아무튼 이렇게 해서 꿈에 나타날까 무서울 정도로 굴어야 된다고. 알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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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88년생 박다미입니다. 전라남도 영광에서 태어났고요. 네, 제 키는 기분 좋을 때는 173, 컨디션 안 좋으면 170입니다. 취미는 등산 너무 좋아하고요. 네, 그리고 요가 요즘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기는 플라멩고 조금 배웠었고, 네, 제가 봉산탈춤 전수자여가지고 봉산탈춤 하고 있습니다. 네. 편의 설리 부쟁춘이라는 네, 말입니다. 그 말이 겨울에 피는 매화는 봄에 피는 꽃들과 경쟁하지 않는다라는 말인데요. 약간 확신 있는 삶, 그리고 네, 저를 믿는 강한 의지, 네, 이게 좌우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가끔 이렇게 피곤하거나 힘들 때 하늘을 보곤 했을 때 하늘색 보면 마음이 편해지는데 제가 그렇게 되면 좋겠다 하는 의미에서 네, 하늘색이라고 생각합니다. 감독님들, PD님들, 인물의 대변자로 살겠습니다. 네, 허락해 주신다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동생이 안 죽었어요. 2년 동안이나 안 죽고 이번엔 진짜 죽을 줄 알았는데 그러길 바랬는데 나 좋아해요? 아직도 나 좋아해요? 좋아하지 마요, 나. 누가 나 좋아한다고 하면 그렇게 생각하면 나 정말 약해져요. 나 여기서 약해지면 진짜 끝이에요. 그러니까 나 좋아하지 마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